영상 촬영 감독이 있죠. 그 카메라 감독들은요, 그 카메라를 통해서 촬영하는 데에만 특화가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. 하지만 사실은 여러분들은 PD가 돼야 돼요. PD. 자, PD는 사실은 촬영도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편집도 할 수가 있고, 기획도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 PD가. 왜냐하면 전체를 다 아우를 수 있는 기능이 있고 지식이 있어야지 그거를 하나의 프레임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자, 유튜브 영상 콘텐츠 기획. 이 콘텐츠인데 유튜브는 영상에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영상 콘텐츠를 어떻게 어떤 걸 만들 것이냐 했을 때 무작정 뭘 만들겠다라고 판단하지 마시고요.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어떤 대상에게 어떤 거를 줄 것이냐, 그리고 줄 수 있느냐라는 걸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자, 사람은 딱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불특정 다수와 특정 소수입니다. 자, 불특정 다수는 뭐냐면 대중들을 이야기해요. 연령에 관계없이, 남녀노소 관계없이 아주 많은 사람들 전체를 대상으로 한 거를 불특정의 다수라고 합니다. 불특정 다수를 향한 그런 콘텐츠로 하게 되면 그 전체가 공감할 수 있는 내용들이어야 되겠죠. 뭐 쉽게 말해서 영화를 보게 되면 전체 이용가 있죠. 전체 이용가가 어떤 연령이든 성별이든 다 해당된다는 뜻이잖아요. 그거와 마찬가지입니다. 책을 쓰든 뭐 영화를 찍든 어떤 걸 하든지 간에 대중들을 향한 거다 라고 하게 되면 거의 대부분 연령에 제한 없이 모든 사람들이 이 콘텐츠 소비에 해당된다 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콘텐츠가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인가, 아니면 뭐 온 국민에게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것인가를 먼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 불특정 다수가 있고요. 그리고 특정 소수가 있습니다. 특정 다수라고 안 하고 특정 소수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아무래도 다수는 이 대중을 생각하기 때문에 대중에 비해선 소수겠죠. 예를 들어서 뭐 5천만 명의 인구가 있다. 근데 그 사람들 전체를 다 대상으로 한다. 그러면 불특정 다수가 되는 거죠. 대중적인 거. 근데 그 중에서 의료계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필요한 전문적인 지식이다. 전문화가 되어 있다. 콘텐츠가. 대중화되는 게 아니라 전문화가 되어 있다. 그러면 그 사람들만 이 콘텐츠에 관심을 갖습니다. 그 사람들은 5천만 인구 중에서 뭐 예를 들어서 5만 명이다, 5천 명이다, 아니면 뭐 10만 명이다. 소수겠죠. 전체를 봤을 땐 소수입니다. 그래서 특정 소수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 겁니다.
자, 그럼 어떤 게 좋습니까? 인원이 많은 게 좋은 거 아닙니까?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. 중요한 건 내가 콘텐츠를 만듦에 있어서도 이게 많은 사람들한테 호응을 갖던지 아니면 전문적인 사람들에게 특정 사람들에게 호응을 받든지 둘 중에 하나로 가야 되는데, 이것도 불특정 다수와 특정 소수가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콘텐츠도 박리다매로 갈 것이냐, 아니면은 박리다매가 아니라 이 적은 사람들에게 더 많은 어떤 수익을 남기는 부분을 갈 것이냐, 비즈니스로 봤을 때 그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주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, 여러분들이 어떤 비즈니스를 하건 비대면의 어떤 비즈니스를 하건 아니면은 그냥 소통을 하건 간에 뭔가 콘텐츠가 있어야 사람들과 소통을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콘텐츠에 있어서 사람들과 브릿지 역할을 하게 되는데, 그 역할하는 것이 정말 뭐 코미디처럼 아니면은 뭐 어떤 문학적인 어떤 내용처럼 뭐 어떤 영화 내용처럼 대중적인 어떤 그런 부분을 푼다, 그런 부분으로 갈지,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호응을 받을지, 아니면 적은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들에게 뭔가 호응을 받거나 전문적인 내용을 교류할지, 이렇게 두 가지로 분리하는 게 좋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사람들이 이야기하겠죠. 아니, 유튜브에서는 광고 수익을 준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 뷰수에 따라서 수익을 나눠주는 거 아닙니까? 맞습니다. 일반적인 건 그렇죠. 그렇다면 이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, 그리고 유튜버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막 50만 명, 100만 명 이상은 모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아니에요. 그것도 잘못 생각하시는 겁니다. 자, 불특정 다수를 위한 거라면, 불특정 다수를 위한 콘텐츠라면 여러분들은 적어도 50만 명, 100만 명 이상을 모아야지 실제 광고 수익으로 해서 좀 더 탄력을 받을 수 있고 비즈니스적으로 성공했다고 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그러면은 한 5만 명만 모이고 10만 명만 모였어요. 그리고 특정 소수입니다. 그건 실패한 걸까요? 아닙니다. 불특정 다수의 100만 명이 특정 소수의 5만 명, 10만 명과 같을 수 있습니다. 그건 어떤 논리일까요? 자, 특정 소수라고 하는 거는 거기에 관심 있는 매니아들만 모였다는 뜻입니다. 그러면 그 사람들을 규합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오히려 그 사람들한테 정보를 제공하면서, 우리 영상에 보면 하단에 후원 계좌 있죠? 후원 계좌를 넣고 여러분들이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거를 영상을 통해서 뿌리십시오. 그러면 얼마나 들어오는지 아세요? 유튜브 영상은 하나에 뭐 몇 원이다 이렇게 계산이 되죠? 박리다매입니다. 하지만 전문적인 콘텐츠를 보여주고 상대방에게 후원을 받는다고 했을 때 어떤 사람은요, 한 번 입금했을 때 10만원 넣어놓은 사람도 있고요, 5만원 넣어놓은 사람도 있습니다. 엄청난 차이죠. 소수지만 수익이 훨씬 더 클 수가 있어요.
대신에 상대방에게 이게 좋은 정보를 주긴 하지만 그 가치를 충분히 주고 제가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이 영상에 감사함을 느낀다면 저에게 후원해 주십시오. 이런 그 부분을 해주시는 게 좋다는 얘기죠. 그게 설득이 됐다고 했을 때에는 그 후원 계좌를 통해서 수익이 많이 들어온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지금 사실은 게임도 인디게임이 되게 많은데 인디게임은 독립게임이라고 해서 독립영화처럼 자기 혼자서 외부의 자본을 받아들이지 않고 내가 개발해서 오픈하는 겁니다. 그 인디게임인데 외국에서는 그 인디게임이 상당히 많이 흥행을 갖고 있어요. 어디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 모 사이트에 보면 그런 인디게임을 제작하는 그 프로그래머들이 상당히 많이 모여 있는데 거기에 후원을 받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게임의 초반에 그게 나와 있어요. 이 게임에 마음에 드신다면, 그리고 이 게임의 퀄리티를 더 높여서 업데이트를 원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저에게 후원해 주십시오 라고 해서 후원 계좌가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후원을 해요. 그래서 그 수익을 가지고 더 퀄리티 높은 게임을 만듭니다. 지금은 그게 하나의 트렌드예요. 개개인적으로 후원을 받는 것들. 그러니까 이 유튜브 영상도 영상 콘텐츠를 제작을 하더라도 1인당 몇 원이다, 몇십 원이다 거기에 연연하지 마세요. 유튜브 자체에서 주는 광고 수익은 사실 오히려 더 작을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오히려 특정 소수를 겨냥해서 여러분들이 전문화되어 있는 무언가를 나눠주시고, 그리고 그 사람들의 매니아를 만드세요. 매니아 만드시고 거기에 후원 계좌를 넣으시면 사람들이 만약에 10,000명이 모였다. 근데 그 중에 1,000명 정도만이라도 정기적으로 작은 돈이지만 후원을 한다. 자, 1, 10, 100, 1000이죠. 근데 그 사람들이 정말 마음이 동해서 10,000원씩만 낸다. 얼마죠? 10,000원, 100,000원, 100만원, 1,000만원입니다. 매달 1,000명이 10,000원씩만 내더라도 1,000만원이에요. 근데 마음의 감동을 많이 받는 사람은요, 수십만 원 내는 사람까지도 전 두렵습니다. 50만원, 100만원까지도. 그러니까 이 유튜브 영상 콘텐츠 기획에 있어서 이런 불특정 다수, 특정 소수에 대한 어떤 대상을 꼭 생각을 하시고 이걸 기획하시면 좋고요. 이 내용은 아주 길게 제가 여러 부분에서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첫 시간으로 이렇게 짧게 말씀을 드렸는데, 두 번째 시간으로 이어가지고 어떻게 기획을 하고 어떤 콘텐츠를 잡을 것인가 제가 설명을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